자, 네, 안녕하십니까. 특견입니다. 자, 오늘 즐겨보실 게임은 소드 마스터 스토리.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제국의 카인은 하나밖에 없는 소드마스터 칭호를 가지고 있었어. 그의 존재로 인해 제국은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지. 사람들은 제국의 평화가 오래 지속될 것이라고 믿었어. 카인이 배반당하기 전까지 말이야. 배반 사격은 그날로 왕국과의 전쟁을 일으켰고 그 뒤에는 아레스가 있었어. 부상당한 카인은 아테나의 신전에 숨어들었고 여신의 탑에서 돌아온 아테나는 쓰러진 카인과 조우했어.
오, 스토리가 굉장히 좋은데요?
정신이 드세요, 카인이?
오, 아테나, 카인, 오. 파트너 4명까지 편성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전투? A 버튼은 완전 오토, 스킬까지 자동으로 써요. 나가기 버튼은 로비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전투를 시작해볼까요? 야, 비켜라. 아, 제한이 있네요. 오토가. 자, 캐릭터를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무기 슬롯. 목검? <laughs> 초심자의 검이죠.
강화 버튼을 눌러보세요.
강화 버튼. 강화하시겠습니까? 공격력이 17. 오, 괜찮지. 해야지.
강화 성공! 잘했어요.
강화 성공! 오케이, 오케이. 재련. 초월. 장착. 자, 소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가워요.
띠리딩. 이리스. 오, 이쁜데? 이제 조편성을 해야죠. 자, 이리스를 넣어주고, 짜잔! 뭐 모험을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Let's go! 비켜! 와. 오. <laughs> 약간, 던전앤파이터? 약간 요런 스타일 같아요. 상당히 속도감이 있습니다.
크악! 날 죽이다니. <laughs> 무조건 여관으로 가지. 매일 다크 드래곤을 사냥하세요. 자, 레벨업.
그럼 건투를 빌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 물약을 먹어서 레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벨업?
Level up!
<laughs> 아, 이리스도 레벨업을 해줘야 되는데, 아. 힐, 아, 힐러구나, 이리스. 힐 있어야지. 자, 카인. 용맹. 공격 속도 증가. 일단 마검 소환. 상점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머, 스펙 좀 올리셔야겠네요.
루비 있고, 뭐, 스태미너. 이건 수집형이니까 이제 스태미너가 필요하죠. 장비 상자. 뭐, 레이드, 어우.
프리미엄 상점은 눌러보셨나요? 반가워요.
한 번 소환을 하는데 270 루비가 되네요. 한번 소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가워요.
소환 확률 5성은 2.5%, 5성 무기는 3%, 4성 무기는 10%, 4성 캐릭터는 7.5%. 오케이, 가보자. Let's go! 5성 나와라. 5성, 5성, 5성. 3성이네. 아. 반복 사냥이 가능하고 스테이지를 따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모험 시작! <laughs> 아, 이게 약간 넘기기가 없어갖고 살짝 지루한 감이 조금 있네요. 준비 단계에서. 깍! 장비를 먹은 걸 좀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캐릭터에서. 아, 여기구나. 자, 투구 장착. 카인한테 띠리링.
검이, 검 많이 먹었네. 3성짜리 하나 먹었죠? 오, 공격력 120, 와우. 오, 이거 장착해야지. 하고, 방어구. 신발도 있네? 오케이, 악세가 없구나. 자, 장갑. 자, 무기를 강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문서가 필요하죠? 골드는 1500. 오케이.
강화 성공!
강화 성공!
잘했어요.
자, 또 계속 간다.
강화 성공! 잘했어요.
강화가 몇 가지가 안 깨지고 가는 거지? 무한인가?
강화 성공! 잘했어요. 강화 성공! 잘했어요.
주문서가 이제 많이 들어가네요. 골드도 많이 들어가고.
강화 성공!
그래도 올인 가야지. 아, 주문서가 없네. 아하. 이렇게 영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 실비아, 궁수, 로빈, 다 이쁘네. <laughs> 레나, 아돌프, 소피아, 오, 소피아, 오, 벨라, 앨리스, 멀린, 아, 멀린 좋다. 헤라, 클로에, 힐러처럼 생겼죠? 히폴리테. 다 여자 캐릭이네? 이브, 이쁘다. 메두사, 니케, 아, 카오스는 별로. 에스티아, 리나, 이 시국에? 아, 캐릭터 진짜 이쁘다. 레이첼, 오딘, 메리, 릴리스, 비비안, 유이? 오. 야, 이거 캐릭터 진짜 갖고 싶다. 아르테미스, 다크, 마왕, 어우. 마왕은 또 고 신해철님이죠. 아이, 뭐 갑자기 남자가 왜 나와. 자, 네, 오늘 재밌게 즐겨본 소드마스터 스토리 소마스. <laughs> 이거 굉장히 영웅 모으는 재미가 있고, 심지어 영웅이 다 미녀야. <laughs> 진짜 이쁘죠? 남성 유저분들이 참 좋아할 만한 게임입니다. 취향 저격이야 아주. 아이템을 줍줍 파밍하는 재미가 상당하고요. 수집형 좋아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게임입니다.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아이템 줍줍하는 재미가 있어.